군부 정권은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계엄령과 유신을 선포해 영구 집권의 토대를 마련하였다. 천구백칠십사 년 긴급조치 일이오 선포로 유신 반대운동을 금지하였고 천구백칠십오 년 긴급조치 구호를 선포해 집회와 시위를 금지해 시민들의 자유를 억압했다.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 와이에이치무역 노동자의 농성을 강제로 해산시키는 과정에서 경찰의 폭력적인 진압으로 이십이 세의 젊은 여성 노동자 한 명이 사망했다. 또한 김영삼 의원을 국회에서 제명하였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육일 오전 열 시 부산대학교에서 시위가 시작돼 학생들은 부산 시내 중심가로 진출하고 동아대학교 학생들까지 시내에 합류하였다. 시월 십칠일 부산 시민들의 합세로 대규모 시민항쟁으로 확대되었다. 시월 십칠일 마산 경남대학교에서도 유신에 저항하는 경문이 부착되었다. 시월 십팔일 영 시를 기해 부산 일원에는 계엄령이 선포되었고 무자비한 폭력 진압으로 부상자가 속출했다. 시월 십팔일과 십구일 마산 시민들의 격렬한 유신 반대 시위가 전개되었다. 시월 이십육일 부마민주항쟁 진압에 대해 유신 정권의 수뇌부는 분열되었고 대통령의 서거로 십팔 년간의 군부 독재는 종식되었다.
시월 십육일 화요일 맑음. 도서관에서 겨우 자리 잡고 공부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소리와 함께 여기저기서 공부하던 사람들이 일어섰다. 데모다.
지켜야 해 우리의 자유를, 막아야 해 유신의 독재를. 일어서라 시민들이여.
교문을 향하는 순간 어느새 진압대가 교문을 막아서고 있는 게 아닌가. 수많은 학생들이 계속 밀고 나가려 하자 최루탄을 터뜨리고 최루가스를 뿜어대기 시작했다. 신정문도 구정문도 막혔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디에선가 재빠르게 소식이 전해졌다. 두 시까지 부산역으로 가보고 사람이 없으면 시청으로. 신을 사신고 부영극장 앞쪽으로 갔더니 벌써 학생들이 모여 있었고 부영극장 앞에서 한바탕 했다는 것이다. 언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였는지 정말 긴 대열이었다. 그리하여 남포동에 차가 다니지 않는 골목이란 골목은 다 누비며 다녔다. 어깨를 끼고 또 외치며 골목을 누빈다. 모든 시민들도 우리들을 환영하며 박수를 보내주었다. 어떤 아주머니는 바카디를 학생 모두에게 무료로 내어주기도 했다. 최루탄이 터질 때나 경찰들에 쫓길 때 얼른 숨겨주고 기동대를 따돌려 보내주었다. 정말 시민들의 호응은 우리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말이 청산유수다. 그래, 아닌 건 아닌 기라.
맞다. 언제까지 이래 살기고 이제 지겹다고마.
그래요. 국민이 살아야 나라가 있는 거죠. 우리가 살립시다. 대한민국.
지금 마산에서도 들고 일어난다 안 합니까? 우리도 본때를 보여줍시다! 우리가 아니면 누가 할 깁니까? 시민들이 일어나야지요. 갑시다!
야, 갑시다! 야, 갑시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왔는데?
아따 가시대. 내가 이래봬도 독립투사 후손 아니냐. 집에 옥체간대.
그래, 니 내 잘 따라온나이?
알았다.
여기는 바로 우리 조국, 우리의 대한민국.
우리가 딛고선 바로 이 땅, 우리가 주인이야. 주인으로서 자유롭게 외쳐봅시다. 내가 태어나 살고 죽을 이 땅에서 외쳐봅시다.
외쳐보입시다. 우리가 주인이라고.
자, 가보자고. 태풍이 돼서 갑시다.
태풍이 되라 파도가 되라 민주의 파도로 덮자. 태풍이 되라 파도가 되라 자유의 물결로 휩쓸자. 나아가자 우리가 가야 할 길, 민주의 깃발 들고 자유를 외치자. 우리의 미래를 위해, 우리의 자유를 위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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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아가자 우리가 가야 할 길, 민주의 깃발 들고 자유를 외치자. 우리의 미래, 우리의 미래를, 우리의 자유를 위해 자유를 외친다.
억눌린 우리 역사, 터져나오는 분노!
네온 연기 칼바람에도 함성 소리 드높았던
동트는 새벽별 시월이 오면 핏발선 가슴마다 살아나는 십일육!
동지여, 전진하자! 제치고
나가자! 뜨거운 가슴으로 빛나는 내일로!
태풍이 되고 파도가 되자 민주의 파도로 덮자. 태풍이 되고 파도가 되자 자유의
물결로 휩쓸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위해 그들의 독재를
뚫고
태풍처럼 파도처럼
일어나 몰아친다 자유를 민주를 위해. 몰아친다 자유를 민주를 위해. 위해.
시월 십칠일 수요일 맑음. 지금 손이 떨려 글도 제대로 못 쓰겠다. 온 마음과 몸이 다 떨린다. 흥분 때문만도 아니고 결코 두려움 때문도 아니다. 무엇인가 우리들로서는 할 말을 속 시원히 다했다는 뿌듯함. 정말 우린 최선을 다했다. 두 시 시청 앞. 이 소리는 귀신과 같이 흘렀다. 여기저기 모습을 감추고 있던 학생들이 모두 나타나고 시민들, 중고등학생도 참여했다. 부대, 동대, 수대뿐 아니라 시민들도 상당히 있었다. 애국가를 부르다가 유신철폐, 독재 타도, 학생 석방, 학원 자유, 시민 참여 등을 외쳤다.
유신 철폐! 독재 타도!
유신 철폐! 독재 타도! 유신 철폐! 독재 타도! 유신 철폐! 독재 타도!
어찌나 뛰고 돌고 했던지 방향 감각이 통 없었다. 남포동이라고 하지만 전혀 낯선 거리에 갇혀있는 나를 발견했다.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고 이리저리 최루탄에 쫓겨다니다가 간신히 용두산공원의 부산탑을 찾아내고 새 부산 예식장을 기준으로 해서 길을 찾아갔다. 버스 속에서 보니 거의 다 문을 닫아 어둡기만 한 남포동에 전투 경찰차가 나오는 불빛만이 최루가스에 쌓여 허옇게 보이고 있었다. 희뿌옇다. 계속 뿜어댄다. 아직 뛰고 있을 사람들이 걱정된다. 시월 십팔일 목요일 맑음. 아침 뉴스를 듣다가 깜짝 놀랐다. 부산의 비상계엄령. 통행금지 열 시라. 말도 마음대로 못하게 되었고 모임도 못 갖게 되었다. 내일 한 모임은 어떻게 될런지. 온종일 집에서 꼼짝도 못하고 전화만 받았다. 시월 이십칠일 토요일 맑음. 아침 뉴스 박 대통령 서거. 이 무슨 소리냐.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었다.
십팔 년 유신 독재를 멈추기 위해 꽃잎처럼 떨어져 나간 그들의 위대한 첫 여정은
거침없는 시민항쟁의 파도가 되어 대한민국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렇게 바랬던 세상을, 누구나 꿈꾸는 세상을,
평등과 정의가 넘쳐나는 세상을,
이런 세상을 만들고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들꽃처럼 불꽃처럼
번져 타올랐었던 부마의 이름을.
하구여 동지여 자유여 민주여 자유여 민주여 이 세상 끝까지 찬란히 비추리라. 자유여 민주여 영원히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리라. 우리들 모여 정의의 횃불을 들고 자유와 민주의 노래를 외치자. 우리들 모여 정의의 횃불을 들고 자유와 민주의 노래를 외치자. 우워우워우워 이제부터 시작이야. 새로운 시대가 밝아온다. 칠흑같이 어두운 순간에 비로소 뜨는 찬란한 태양처럼 깨어나라 민중이여, 민주의 영혼들이여, 평화의 시대를 밝히는 당당한 촛불을 불태우리라. 자유와 민주의 노래를 외치자. 기억하자 부마의 이름을.
네, 부마항쟁이 일어났던 그 역사적인 순간을 실감나는 무대로 꾸며준 우리 배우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